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신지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최재입니다.
와, 오늘 같은 날 정말 더운데 정말 정말 가볍게 입을 수 있는 단가라 롱 원피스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음, 네,
저희가 지금 뒤에 있는 그대로 하나씩 입고 있어요.
맞아요. <laughs> 그러게요.
와, 정말 제가 오늘 그 청바지에다가 사실 저 청바지가 엄청 불편해요.
와. 네. 아, 좀 그래 보였어요.
골반이 여기가 꽉 찡겨서 정말로 제가 또 청바지 27 했거든요.
깍! 맞아, 맞아. 네.
근데 저 브랜드 자체가 또 엄청 타이트하게 나와요.
아, 아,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있죠? 스판기 하나 없이 너무 그래서 가끔은 골반이 여기 뼈가 으스러질 것 같은.
피 안 통하는. 그죠? <laughs> 호흡 곤란 오는.
그래서 좀 편하게 입고 싶은데 이럴 때 좀 그냥 그래서 그냥 오늘은 저도 오늘 다 패션 쪽이다 보니까 다 입어야 될 것 같은 느낌에 너를 입고 빨리 집어넣으리 하고 오늘 입고 왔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래서 위에는 좀 박시한 티에 저걸 이제 덮고 오기는 했는데 이걸 딱 갈아입는 순간 너무 편한 거예요.
<laughs> 네. 어. 그죠? 배가 완전 해방되는 느낌. 그죠?
이거 너무 릴렉스 했다가는 방송 중에 나의 몸의 사이즈가 다 나올 것 같은 느낌.
<laughs> 아니, 저도 심지어 저 롱치마 입고 왔잖아요.
네.
근데 누가 한복인이에요, 자꾸.
아니, 근데 너무 이뻤어요. 어머, 아닌데? 아니, 저는 저런 스타일 너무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요?
너무 좋아요.
저도 너무 좋아하는데 8kg가 쪄갖고 여기 지퍼가 안 잠기는 거예요.
아, 진짜요?
지퍼를 잠갔더니.
아니, 얼마나 말랐었길래 지금 8kg라고. 아니, 왜냐면은, 저게 뭐예요.
네. 음.
뚱뚱한, 그러니까 왜냐면 보통 우리가 8kg라 생각을 하면, 제가 8kg 쪘다고 사람들이 아마 기겁을 할걸요, 정말.
아, 진짜요? 음. 아,
왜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8kg의 그 인식은 일단 5kg 이상 쪘다면, 어머, 야, 너 진짜 살 많이 빼야 되겠다.
네. 그쵸, 이거.
이 소리 나오는데, 얼마나 말랐으면.
어, 맞아, 맞아. 저 그때도 말랐나 봐요.
아, 진짜요?
지금 모르겠어요. 지금 기억이 안 나요.
아, 진짜요?
<laughs> 몸이 커져가지고. 아니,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퍼가 너무 안 잠기는 거예요.
응. 응.
근데 이걸로 갈아입으니까 왜 이렇게 편해요?
응. 편하죠.
네, 진짜.
너무 편해. 그래서 살짝 지금 입으면서 좀 조심스러운 게 방송 중에 나도 모르게 후 해버리고, 알죠?
네.
그냥 빵빵 튀어나올까봐.
<laughs> 빵, 빵, 맞아, 맞아.
근데 확실히 여성분들도 가끔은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저도 사실 어렸을 때부터 올인원을 입어보긴 했어요.
네. 오.
코르셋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그 어린 나이에 왜 그걸 입었는지.
아, 맞아.
그러니까 약간 그거 있죠. 그때는 이제 모델 활동도 하다 보니까 무조건 얇아야 된다.
아, 네. 허리가. 그죠?
그래서 저 그때 당시 저 허리가 25였어요. 제 키에 25면 엄청 마른 거였거든요.
<gasps> 진짜 마른 거죠, 그러면.
25, 25.5 이랬었어요. 허리만.
어머,
힙하고 <laughs> 이런데 좀 퉁퉁했는데 허리가. 그러니까 엄청 옛날에 우리 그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의 그 지금 돌아가신 그걸로 돌아갔잖아요.
어머. 아, 그래요?
돌아갔다고 말해.
진짜.
그게 장기가 너무 쪼여서.
어머.
근데 제가 그 며칠 전에 일적으로 드레스를 한번 입었어요. 오랜만에.
아.
너무 아파가지고 죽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아, 사람은, 그래서 제가 순간 딱 느낀 게 그분이, 아, 이래서 사람이 이걸로도 죽는구나.
응. 아. 아, 맞아.
아, 되게 웃기죠? 생각이 되게 많아요.
저 오늘 아침에 그걸 느꼈어요.
아, 진짜요?
아, 내가 얼굴이 이렇게 샌들해지면서 숨이 탁 막히는데, 그래서 제가 오면서 저 지퍼를 조금씩 조금씩 내리기 시작했거든요.
네.
결국 반까지 다 내렸어요.
아, 진짜요? 아, 근데 아까 티 안 났어요.
<laughs> 가렸어요.
아, 정말.
아, 네.
아니, 근데 가끔은 그렇게 타이트한 옷이 입어야 되겠다 해서 뭔가 이렇게 긴장감을 주기도 하지만 우리도 사람인데 몸이 숨을 쉬어야 되지 않겠어요?
네. 네. 맞아. 그럼요.
그리고 뭔가 제가 또 느낀 건 뭐냐면 너무 타이트하다 보면 혈액순환이 안 되더라고요.
맞아요. 통풍 잘 몸에 안 돌아가요. 맞아, 맞아.
그래서 막 어느 순간 하체든 어디가 이렇게 부어있고 팔다리 부어있고 막 어느 순간 몸이 이렇게 힘들지라는 이렇게 좀 뭔가 오면 아, 입맛도 없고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 밸런스가 다 깨져버려요.
응. 맞아. 맞아. 다 틀어지고, 맞아.
그쵸?
네.
그때마다 정말 이렇게 뭔가 편안한 옷을 입으면 아, 어쩜 이렇게 기분이 좋은지.
음. <laughs> 아, 저는 진짜 세상 좋을 수 없어요. 이거 진짜 너무 편하니까, 아니, 불편한 옷 입으면 활동하기도 힘들어요.
맞아요.
지현 씨 말처럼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피가 안 통하는 느낌 들잖아요. 이렇게 올릴 때마다.
맞아요. 우리 특히나 이제 저도 약간 활동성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좀 많이 움직이고, 우리 세희 씨도 또 그렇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이제 특히나 지금 오늘 날씨 엄청 더운 거예요. 저 웬만한 반팔 안 입고 오거든요. 저 반팔 꺼내서 입고 왔어요.
저도.
집에 박스에서 그거만 딱 꺼내갖고 입고 왔는데 정말 날씨가 더워지면서 뭔가 이제 좀 편안하게끔, 지연 누나다 반갑습니다.
아, 네. 아,
정말 편안하게끔 입고 다닐 수 있는 옷들이 아무래도 이제는 딱 지금 제격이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또 이제 휴가철이다 보니까 휴가철에 저희가 코르셋 입고 갈 순 없잖아요.
아, 맞아요.
어마.
어머, 땀띠 납니다.
<laughs>
땀띠 나요.